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대발입니다. 오늘도 송화관 5개를 올려봅니다. 어제 올린 난초가 순식간에 다 나가버렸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네, 3만원짜리, 5만원짜리, 10만원짜리, 네, 25만원짜리, 30만원짜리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송화관 정말 명화죠. 자, 이렇게 좋은 꽃입니다. 이러니 인기가 영원히 가시지 않는 것이죠. 자, 저희 관유정의 대표 브랜드입니다. 자, 들어가 볼까요? 자, 3만원짜리입니다. 3만원짜리. 자, 네. 아, 극황색이네요. 아, 무늬 색깔 너무 좋습니다. 자, 5만원입니다. 5만원. 이빨 석장이네요. 네, 5만원입니다. 자, 이제 넘어갑니다. 바로 10만원짜리네요. 아, 이거 환엽 아니겠습니까? 아, 10만원짜리 아름답네요. 자, 이게 이 정도의 복륜이 10만원이라 참 믿기지가 않네요. 자, 또 넘어갑니다. 25만원짜리 코너입니다. 25만원짜리 역시나 네, 대단하네요. 25만원짜리입니다. 25만원. 자, 또 볼까요? 자, 변이 좋다라는 것이죠. 극황색이죠. 아이고, 무늬 한번 보세요. 자, 이어진 난초는 30만원짜리입니다. 30만원짜리. 와, 대단하네요. 자, 무늬 대단합니다. 자, 30만원짜리입니다. 30만원짜리. 속을 보겠습니다. 자, 3만원짜리입니다. 뿌리 5만원짜리입니다. 자, 10만원짜리입니다. 예, 애가 두 개 붙어 있네요. 자, 넘어갑니다. 25만원짜리입니다. 뿌리가 너무 좋네요. 자, 뿌리가 너무 좋고 애가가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건너갑니다. 30만원짜리입니다. 아, 좋아요. 네, 자, 30만원짜리 뿌리가 이렇습니다. 그리고 애가가 이렇게 지금 붙어 있습니다. 자, 오늘 완판을 기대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올려봤습니다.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